안녕하세요 여러분, 여성가족부 영상기자단입니다. 오늘 함께 알아볼 주제는 공공부문 성희롱 성폭력 사건 피해자 중심의 권리구제 절차 마련한다인데요. 지난 십일월 여성폭력방지위원회 심의를 통해 공공부문 성희롱 성폭력 근절 대책이 강화되었다고 합니다. 특히 여성가족부는 공공부문의 성희롱 성폭력 근절 대책의 실효성을 높이기 위해 여성가족부 장관의 시정명령권 도입, 이 차 피해 보호조치 의무화 등 피해자 중심의 권리구제 계획을 마련했습니다. 그렇다면 강화 방안의 주요 내용에 대해 알아볼까요? 첫 번째로 이 차 피해 예방 등 피해자 보호 지원 체계 강화입니다. 주요 추진 과제로서는 이 차 가해 행위에 대한 징계 기준 신설 추진이며, 두 번째 과제는 성폭력 등 피해자 및 신고자에 대한 보호 조치를 강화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이 차 피해 방지를 위한 지침 등을 마련한다는 내용입니다. 두 번째는 공공부문 성희롱 성폭력 사건 처리에 대한 실효성 강화입니다. 지자체 합동평가 지표가 신설 및 반영되고 기관장 사건 전담 신고 창구를 개설하며, 마지막으로는 기관 내 성희롱 성폭력 심의기구 등의 역할을 확대하는 것입니다. 다음으로는 조직 문화 개선 등 재발방지 추진체계 강화입니다. 주요 추진 과제로는 지자체의 조직 문화 진단 및 컨설팅을 지원하고 이공삼공 눈높이에 맞는 성평등 조직 문화의 의견을 수렴 확산하며 성희롱 성폭력 재발 방지 추진 체계도 강화한다는 소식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기관장 및 고위직 등 성인지 인식 제고입니다. 고위직을 대상으로 한 폭력 예방 교육이 별도 신설되어 운영된다고 하네요. 또한 고위직 등 공무원 성인지 정책의 역량도 강화하며 지자체를 대상으로 성희롱 성폭력 방지 시스템 점검 강화, 마지막으로는 성희롱 성폭력 예방 교육의 내실화를 추진한다고 해요. 이상 강화 방안의 주요 내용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성차별 성폭력이 없는 성평등한 조직 문화가 조성되기를 바랍니다.